사람의 입술 모양을 그대로 본따온 듯한 이 모형들. 과연 무엇에 쓰는 물건일까요? 코로나십구 대유행 당시 중국의 봉쇄 기간 동안 연인들이 느끼는 고립감에 영감을 받아 중국의 한 스타트업이 만든 장거리 입맞춤 장치입니다.
微信或者手机，它能够打电话，能够发信息，啊，能够进行一些信息语言上的交流，但它可能就没有办法达到一种感官触摸上的一种一种反馈和交流。那么我们这些设备呢，肯定是希望能够，因为科技已经在发展了嘛，人们已经在线上，既然已经在线上可以可可以进行沟通、打电话了，那希望就能填补线上的这么一个触摸这样的一个领域，让它更加的丰富。
이 장치를 사용하려면 먼저 앱을 다운로드 받고 두 대의 입맞춤 기계를 페어링한 후 장치를 스마트폰의 충전 포트에 연결해야 합니다. 이 장치에는 압력 센서가 있어서 사용자의 입술 압력과 움직임, 온도, 소리 등을 감지하고 이를 재현할 수 있는데요. 한 사용자가 장치를 이용해 입맞춤하면 이 장치에 입력된 정보가 상대의 장치로 그대로 옮겨져 작동하는 방식입니다.
因为我有我我有女朋友嘛，我的女朋友也在北京，但是呢，她她她经常出差，所以我们经常有时候会见不到。然后我觉得这个东西就可以填补我们见不到的时候，它可以作为一个调味剂的一一样的存在。我就就觉得，嗯，比如关系不好的时候，我们甚至可以用它当做一个修补感情的小工具。
이 제품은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이억 이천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. 영상을 본 사람들의 반응 또한 상반되게 나뉘고 있습니다.
我觉得没什么作用，而且买这种东西我觉得蛮变态的，根本不能解决什么异地之，比还不如视频，每天跟对象视频还有用一点。
我觉着不搞笑，因为我我比较开放，我觉得这种玩具很好。然后我也不觉得变态，因为这属于一个私人使用的物品，我觉得完全没有没有任何问题。
한편에선 미성년자들이 아무 제재 없이 장치를 사용할 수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 만큼 빠른 상용화가 이루어질지는 불투명해 보입니다.